피의자 자백밖에, 피해 자백해서 사체를 찾는 게 밖에 아무것도 없는 사건이었어요. 얼굴만 찍혔으면 자백했겠죠. 안직 안 했겠어요? 너 맞잖아. 네 얼굴이잖아. 근데 그럼 이게 뭐야? 그럼 자백 안 했겠냐고. 아무리 강심장이라도.
결국 살인 혐의로는 기소조차 못한 채 큰아들은 2013년 1월 14일 마약류 관리법 위반으로 검찰에 송치됩니다.
이 사건의 경우에 이 사체가 발견이 안 됐다 그러면은 그 외에 정황 증거, 엘리베이터에서 이제 캐리어를 끌고 나갔고 또 이 용의자 본인은 또 자기 집에 캐리어를 끌고 들어온 이런 정도의 정황 증거만 가지고 기소를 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하지요. 네. 그 큰 조각을 못 찾은 상태로서는 이거를 송치를 하거나 기소를 할 수가 없었던 그런 단계였지요.
그렇게.